자, 그럼 지금부터는 시청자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에 대한 고민 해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청자님 바로 연결을 해볼게요. 시청자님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종목 고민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삼성 SDS고요.
예. 매수가랑 비중은요?
매수가는 20만 5천 원이고 20%입니다.
20만 5천 원에 20%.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우리 시청자님 매수가도 꽤 높은 상황이죠. 멘토님 시장과 함께 계속 밀리고 있으니까 이거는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기다려야죠.
예.
뭐 이런 삼성 SDS와 같은 기업은요, 지금 뭐 다른 기업들하고 비교해봤을 때 굉장히 좋은 상황이 놓여진 건 사실이에요.
네.
실적 굉장히 증가하고 있고요. 너무 좋은 상태이고 주가가 지금 바닥에서 올라가지 않고 있을 뿐인 거죠. 근데 사람들은 이런 기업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불안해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냥 손실 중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TV에서 말하는 것 중에서 저는 정말 맞는 건데 우리 개인들이 다르게 정말 틀렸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멘트가 안 팔면 손실이 아니잖아요 라고 했을 때 에이, 씨가 안 팔면 다 손실이 아니지. 나도 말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맞는 말이에요. 안 팔면 손실이 아니에요. 특히나 안 팔면 손실이 아닌 그런 가운데서 정말 안 좋은 기업이 있을 뿐만 아니라 좋은 기업이 있을 뿐인 건데 사실 좋은 기업은 안 팔면 손실이 아니다. 그러니까 투자 중이다 생각하고 가져가도 괜찮은 거고요. 안 좋은 기업은 안 팔면 손실이 아니다. 가져갔다가 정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속된 말로 골로 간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정말 골짜기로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삼성 SDS와 같은 이런 기업들은 안 팔면 손실이 아니다라는 관점에서 저는 부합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실적이 좋은데다가 주가가 빠져 있으니 좀 더 비중을 늘려도 좋은 상황이 된 거죠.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수에는 장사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격언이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모두가 외웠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는 게 지수에는 장사가 없어요. 바닥이라고 생각했던 부분도 깨고 내려갈 수 있는, 무너뜨리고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바로 지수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수가 빠지게 되면 아무리 좋은 기업도 가격이 떨어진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네네.
네, 지수가 안 좋으면 왜 그런 일이 발생되냐면 지수가 안 좋으니까 손절해야지 이런 사람들도 많이 나오게 되고 기관이라던가 외국인들은요 기계적으로 매도를 합니다. 야, 지수가 1% 빠졌으니까 손절 1% 해라. 비중을 자꾸 줄여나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빠져 내려갈 수밖에 없고 거기서 생기는 반대 매매가 있다면 충격이 받아가지고 폭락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그런 게 있을지 없을지는 아직은 모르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수가 아직 안정화되지 않았는데 벌써 매수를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정말 어리석은 행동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삼성 SDS와 같은 이런 기업들은요 저점을 잡았다고 생각을 하고 지난 전저점까지 왔고 차트를 보니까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지금 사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숲을 보지 않는 겁니다. 지수를 봐야 되는 거죠. 이걸 비유로 한다면 빌딩이 무너지는데 571호는 괜찮지 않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빌딩이 무너진다고 하는데도 몇 호는 괜찮지 않아요? 이건 괜찮지 않아요? 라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수가 무너지면 얘는 12만 원이든 11만 원이든 내려갈 수 있어요. 지수가 무너지는 만큼요. 이해가 됐나요?
네네네.
그러니까 지수가 무너지는 건 오히려 이렇게 좋은 기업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겠죠. 왜냐하면 얘한테 악재가 있는 게 아니라 지수가 문제인 거니까요. 그러면 떨어지면 더 산다라는 마음으로 기다리시면 되는 거예요. 비중이 20%면요. 저는 만약 이게 지수가 빠져가지고 12만 원까지 일시적인 충격이나 12만 원 이하까지 밀린다면 저는 비중 50%에서 100%까지 늘려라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아, 네.
그냥 이 종목만 다 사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네.
떨어지면은 기회다 위기다?
아, 기회다.
그렇죠. 이거는 겁낼 필요가 없습니다.
네네.
그래서 12만 원까지 밀린다. 그럼 다시 한번 전화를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비중을 50%까지 늘렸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네.
만약에 이렇게 좋은 기업이 악재도 없는데 만약에 뭐 7만 원, 8만 원, 9만 원, 10만 원 이하로 깨져 내려가면요.
네네.
저는 진짜 인생 걸어야 되는 자리라고 봅니다. 네, 거기는 안 사면 정말 나중에 두고두고 후회할 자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내려간다면 정말 thank you 감사합니다에 신이 주신 기회가 생기는 거고, 그게 아니면 지금은 12만 원까지만 내려가더라도 좋고, 그게 아니라 지수가 안정화되면서 14, 5만 원대 자리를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네.
여기서 매수를 더해서 비중을 늘려도 좋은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유하시고 나중에 추가 매수만 고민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전화 받아볼게요. 시청자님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고민이세요?
예, LS요.
예, LS 매수가랑 비중은요?
58,800원에 60%요.
58,800원에 60%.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시청자님은 아주 위에서 매수하시진 않으셨어요.
네.
어떻게 해볼까요, 멘토님?
이제 이렇게 잡게 되면은 LS도 나쁜 기업은 아니거든요. 그죠?
그렇죠.
실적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실적이 2배로 뛰었어요.
네.
영업이익이 2021년은 2배로 뛰어가지고 상당히 좋은 상태에 놓여졌고요. 뭐 하고 있는 업황 자체도 사실은 뭐 케이블 뭐 이런 거 한다라는 거 자체가 지금 이제 우리 신재생에너지 하면은 밑에 배선 깔고 이런 거 하면은 배선 많이 들어가지 않겠느냐. 그런 쪽으로 엮여 있기도 해서 사실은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요. 주가는요, 우리가 차트를 볼 때 좀 크게 볼 줄 알아야 돼요. 항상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건데 눈앞만 보게 되면은 그냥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 일도요. 멀리 떨어져 보게 되면은 아, 이게 지금 어느 정도 위치에 있구나라는 게 느껴진다는 거죠. 우리가 20층, 아파트 20층 사는 사람들은 18층까지만 내려와도 와, 많이 내려왔다. 또는 15층 내려가면은 아, 정말 많이 내려왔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1층에 있는 사람들은 18층이나 15층이나 20층이나 다 똑같은 고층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시청자님 이해가 되세요?
예, 예.
예, 그러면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차트를 쭉 보니까 얘는 2015년, 2020년을 저점을 만들었던 자리가 3만 원입니다. 그리고 2017년, 2021년, 그리고 2012년에 고점을 만들었던 자리가 8만 원이에요. 그러면 얘는 3만 원부터 8만 원까지 왔다 갔다 하는 종목인데 거기에 5만 8천 원에 60%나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지금 어떤 자리인 것 같으세요? 저는 아직까지 높은 자리에서 비중이 너무 많은 것 같으시거든요. 과거에는 LS가 안 좋은 기업이었나요?
맞죠?
아니, 좋았어요. 떨어졌다고 안 좋았나요? 좋았습니다. 올라갔다가 안 좋았나요? 좋아진 건가요? 아니요. 좋아요. 계속 좋았는데 주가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할 뿐이에요. 계란 가격도 계란 파동 때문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 그죠?
네.
뭐 계란에 금을 넣었다든지 뭐 이제 뭐 금을 낳는 닭이다 뭐 이런 거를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금가루가 뭐 뿌려졌다든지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계란의 수요 공급에 따라서 바뀐 것처럼 거래의 어떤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바뀌는 거예요. 매도세와 매수세 이런 것들 때문에요. 그러면 LS라는 기업은 원래부터 좋았던 기업이었고 그게 이제는 제같이 찾아갔던 게 8만 원이었으면 이제 떨어지는 구간이니까 당연히 적어도 정말로 그냥 자연스럽게 본다면 4만 원, 2만 원까지 떨어진다, 3만 원까지 떨어진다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계셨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살 일이 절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지 않나요?
수익이 났다가 <laughs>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요. 보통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제가 제일 위험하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요. 아무것도 모르고 수익이 나면 뒤에 도로 뱉어내는 경우가 많은 게 내가 수익 냈던 기업이니까 자신이 붙거든요. 자신감이 생겼으니까 야, 이거 또 사면 수익 나겠다. 내가 이거 좀 안다. 내가 수익 났거든. 이런 생각을 해요. 어깨 힘이 빵 들어가가지고 아무 때나 사버린다는 거죠. 아니에요. 정말로 저점에 투자하는 방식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고 떨어졌을 때 산다라는 것만 이해를 하시면요. 앞으로 편안하게 수익 나는 일만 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은 떨어지고 있는 도중에 사셨기 때문에 격언 중에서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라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네.
얘는 아직 떨어지는 칼날이에요. 그러니까 괜히 잡으신 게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는 물리는 일만 남은 거죠.
네.
그래서 아니 내가 수익을 예전에 많이 봤었는데 이거는 도로 뱉어내고 오히려 더 크게 손실 났어요 하는 자리가 될 겁니다. 그 말은 여기를 막을 수 있다는 건데요. 어떻게 막냐면은 얘가 반등이 나올 때 빨리 정리를 하셔야 돼요. 비중부터 줄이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5만 원 자리가 지금 지지를 좀 받으면은 반등 나와서 6만 원까지 반등은 좀 나와줄 것 같거든요.
네.
그러면 본전에서 빠르게 40%, 그러니까 지금 60% 비중인데 20%까지 비중을 줄여버리셔야 돼요. 3분의 1을 날리자는 거예요.
네.
그렇게 비중을 줄이신 다음에 떨어지면 다시 사는 게 좋고요. 이왕이면 저는 전량 매도하시고 다시 새로운 새 맘, 새 뜻으로 저점에 다시 들어가시는 게 어떨까라는 전략을 드리고 싶어요. 좋은 기업은 싸게 사야 됩니다.
전량 매도하고요.
이해가 되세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이거는 지금 만약에 5만 원 자리가 깨진다면은 비중부터 줄이셔야 돼요. 뭐 손실은 너무 아프니까 5만 원이 무너지면 지난번에 수익 냈던 걸 생각하셔가지고 그냥 비중을 그때랑 지금이랑 상쇄시킨다 생각하시고 비중을 한 절반 정도 매도하자라는 전략을 드릴 거고요.
네.
만약 반등이 나온다면은 본전에서 전량 매도 의견 드릴 거고요. 5만 원이 무너지게 되면은 4만 원, 3만 5천 원까지는 그냥 지켜보시는 게 정말 좋은 전략일 것 같습니다.
예.
네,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LS에 문제 생긴 게 아니라 가격이 좋아지고 있다, 싸지고 있다라는 거 개념만 이해하시면 돼요.
네네.
네, 그렇게 들고 가보시길.
이게 장기로 간다는 것도 안 되는 거죠.
장기로 갈 때도 그렇잖아요. 이왕이면 오래 기다려서 수익 나는 게 좋지, 오래 기다려서 본전 찾으면 무슨 그게 시간 낭비고 뭐 하는 걸까요?
예.
그죠? 우리가 오래 기다려서 본전 찾는다라는 개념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얘는 흐름상 일단은 4만 원, 3만 원까지 떨어졌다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자리예요.
예. 네.
그러면은 굳이 5만 원에 들고 있을 이유가 뭐가 있어요? 차라리 4만 원에 사면 되죠. 아니 근데 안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거 팔고 지금 4만 원 자리에 와 있는 이렇게 떨어져 있는 종목을 사면 되지 LS로만 수익을 내야 된다는 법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생각을 막 이렇게 꽂혀 있으면 안 돼요.
예.
좀 넓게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다음 전화 받아볼게요. 시청자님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고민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현대모비스요.
네, 현대모비스 매수가랑 비중은요?
예, 25만 5천 원이고요. 네, 20%요.
네, 현대모비스가 25만 5천 원에 20%.
네,
예, 알겠습니다. 현대모비스도 뭐 그래도 시청자님도 뭐 아주 위에서 매수하시진 않으셨네요. 지금부터는 어떻게 해볼까요?
네, 차트를 바로 보도록 할게요.
네.
차트를 띄워서 우리 시청자님하고 같이 공부를 하면서 인정하기 싫으시겠지만은 눈에 보이시는 대로 상식대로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렇게 빨간 선을 쫙쫙쫙쫙 그어놨어요.
네,
세 개 뚝뚝뚝 보이세요?
네네,
네, 얘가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고 있는 그런 패턴이 살짝 보이죠. 그죠? 흐름이라는 게.
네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아이고야 올라갔다가 그 다음 지금 뭐 하고 있는 중이에요?
조정 같기는 한데 더 내려갈, 예.
네, 내려가고 있는 중이죠. 네, 내려가고 있는 중에 사면 어떤 일이 발생이 될까요? 따라 한번 해볼게요.
아, <laughs> 네.
물린다. 네, 그러니까 이런 거 사지 말라고 제가 이야기를 자꾸 해드리는 거예요. 왜 이런 걸 사냐면요. 가까이서 보면은 아, 그렇게 안 보이거든요. 그냥 떨어져서 자리를 잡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사서 수익이 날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드는 자리예요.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눈앞만 보고 있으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크게 보니까 아이고야 여기가 좀 안 좋은 위치였구나라는 걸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음, 네네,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좀 크게 보는 훈련을 좀 하세요라고 하는 게 얘는 지금 전반적으로 내려가고 있는 도중에 놓여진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현대모비스가 지금 당장 자리를 잡으려면 여기서 이렇게 꺾어서 올라가거나 횡보하는 그런 흐름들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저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20만 원까지 밀린다고 봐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횡보가 됐던 자리가 2015년부터 20년까지 횡보가 됐던 자리가 20만 원에서 25만 원 사이거든요.
네네,
지금 제가 이렇게 약간 좀 지저분하게 색깔을 좀 칠하고 있죠. 빨갛게 막 빗금 긋고 있죠.
네, 네네.
요 자리까지는 저는 밀릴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언저리에 들어와 있는 거고 밑으로 떨어지면 충격으로 20만 원까지 내려갈 수 있는. 그러니까 결국은 기다리셔가지고 20만 원까지 손실을 보다가 저기서 뭘 해야지만 올라올 때 수익이 나거나 기다렸더니 본전 찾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사는 게 최고였다는 거예요. 일단. 그러니까 일단 샀는데 어떻게 해요? 그죠?
네.
샀으니까 둘 중에 하나입니다. 손절하거나 아니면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하려한다라고 생각하고 기다리시거나 해요. 근데 손절을 굳이 안 해도 될 수도 있는 게 지금 이제 전저점이라고 하는 22만 원짜리에서 반등 나오면 얘가 최근 들어서 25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안 올라갔어요? 이상도 올라갔죠.
올라갔었어요.
그죠? 그럼 올라올 때 그 자리에서 이번에 또 올라갈 거야 하는 게 좋을까요?
네네.
아니면 내려갈 수 있을 거야 생각하는 게 맞을까요?
아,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25만 원까지 올라왔을 때 뭐 하시는 게 좋을까요? 최소한 분할 매도를 통해서 비중을 줄이시거나 전량 매도를 해서 다시 접근하는 게 좋아요. 어떤 분들은 그래요. 매도하고 올라가면 어때요? 놓치면 되죠. 좋은 자리 잡아서 수익 내는 게 좋은 거지. 왜 어정쩡한 자리에서 자꾸 도박을 하고 계세요?
아, 근데 25만 원까지는 올라가나요?
22만 원에서 지지가 된다면 올라가겠죠?
반등 나오나요? 아, 지지가 되면?
예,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예.
20만 원까지 내려가요.
떨어져요. <laughs>
그럼 20만 원까지 내려가면은 어쩔 수 없이 끌려다니는 매매가 되게 되고 어쩔 수 없는 장기 투자가 되는데 어찌됐든 추가 매수를 했을 때 현대모비스가 나쁜 기업이에요? 좋은 기업이에요?
아, 좋은 기업이라고, 네.
그건 좋은 기업인 건 누구나 알아요. 그죠? 네, 좋은 기업인 건 누구나 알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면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우리 뭐 비싼 명품 가방을 400만 원에 파는데 150만 원에 할인해주면 좋은 걸까요?
떨어지면 아무래도 매수가 들어오겠죠.
나쁜 걸까요?
좋은 거예요.
그럼요. 그냥 좋은 거니까 사면 돼요. 그러니까 괜히 왜 지금 사서 떨어졌을 때 더 살까 그런 고민을 하냐는 게 저의 관점인 거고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가지고는 사실은 샀기 때문에 2만 원, 20만 원까지 떨어지든 18만 원까지 떨어지든 상관없이 추가 매수만 하면 돼요.
추가 매수요?
네.
그럼 추가 매수는 20만 원에 해야 되나요? 아니면,
사람들은 대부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20만 원에 할까요?
예.
하는데 전화를 한번 더 주시는 게 좋다라고 하는 게 예언이 아니잖아요.
아, 네네네.
그죠? 20만 원에 추가 매수하세요. 비나이다. 이런 게 아니에요.
<laughs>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떨어지면 전화를 한번 더 주시면 제가 분석을 해서 아 지금은 뭐 때문에 떨어진 거니까 안 됩니다. 아니면 됩니다. 이렇게 조언을 해드릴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예.
예, 그렇게 20만 원까지 밀리면 다시 한번 전화 주시면 좀 더 정확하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밑 안 나오면 이제 지지를 못하면 20만 원은 떨어진다는 얘기죠.
맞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왕이면 이런 거 안 사는 게 <laughs> 제일 좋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